대구에서만요, 이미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었기 때문에 현재 정부 당국이 총력을 다해 막고 있는 이 대구 경북 지역의 저지선이 뚫리게 될 경우 3차 대유행이 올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불과 2주 전엔 이렇게 전망했었는데 말입니다.
방역 당국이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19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입니다.
아직은 소강 국면이 아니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시점은 아니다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3차 대유행 얘기를 전문가들에서 나오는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 게, 신 교수님 지금까지가 지금 2차 대유행 국면, 근데 3차 대유행이 되면 하루에 확진자 수가 1,000명씩 올라갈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이 벌써 그 1,000명씩 올라가는 거에 오늘 절반 수준이니까 이미 지금 3차 대유행에 진입한 건 아닌지 뭐 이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예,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의료인으로서는 최악의 상황까지 대비를 하기 때문에요. 그런 3차 대유행의 가능성 없다고 말씀 못 드리는데요.
예.
우선은 그 30여 환자 2월 9일 그리고 16일 날 예배를 보면서 슈퍼 전파 사건이 있다고 정부에서도 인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노출됐는지, 이분들의 빠른 확진이 안 된다면 이분이 당연히 2차, 3차, 4차 감염까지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초기 2주의 대응이 중요하다고 한 거고요. 2주 후에 그런 결과에 따라서 더 급증할지 아니면 꺾일지에 대해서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말씀처럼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다 감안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2차 대유행 단계는 끝났고 전국적으로 확산한 그 일보 직전까지 지금 그 저지선을 정부 당국이 막고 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상황인식이 그게 좀 적절한 겁니까?
맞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총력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통제가 얼마나 가능하냐가 제일 중요할 것이지만 지금 그 대구 경북 다른 지역들도 지금은 소규모로 집단 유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많이 발생하게 되면 또 통제 불능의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악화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화면 저하고 같이 보시면 확진자 수 증가 속도가 신종플루의 2배이기 때문에 뭐 치사율 이런 건 다 제쳐두더라도 속도만큼은 너무 빨라서 이게 정말 사실상 확산 기로에 있는 건 아닌지 뭐 이 부분일 겁니다.
예, 어려운 것은 이 코로나19가 무증상에서도 감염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있어도 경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염됐는지 안 됐는지 그 증상으로 확인이 안 된다는 거죠. 그만큼 확진 검사를 하기 전까지는 내가 감기인지 코로나19인지 모른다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예.
이런 부분에서 신종플루는 증상이 고열, 근육통 이런 명확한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할 수 있고요. 추후에 치료제와 백신도 있었기 때문에 대응이 좀 가능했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서 코로나19의 그런 장기적인 대유행의 가능성도 생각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모르는 사람에게 감염됐는데 증상도 확실하지 않고 속도까지 신종플루보다 2배 빠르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어제 미국 투자은행인 JP모건이 한국에서 코로나 사태가 앞으로 한 달간 지속될 것이라는 관측을 했었죠. 의료진이 모인 이 중앙임상위원회에서도 우리 국내에서 같은 전망을 내놨습니다.
우한에서 바이러스가 유행 시작한 거를 대개 11월 어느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교통을 차단하고 사람이 이동하지 못하게 했던 게 1월 23일이니까 우한에서 보시면 대개 두 달쯤 후에 정점에 갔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앞으로 당분간은 환자 수가 늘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최초 발병 2달, 그리고 우리가 국내 첫 발병이 1월 20일이니까 앞으로 한 달간은 정점이다.
예.
그러면 아까 그래프 나왔던 것처럼 그 그래프가 최소 한 달간 지속된다. 아, 정말 걱정이 좀 많이 되는데요. 예.
예, 뭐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중국과 우리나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거기는 우한을 좀 전면적으로 추후에는 봉쇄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외출 금지까지 당하면서 강력한 그런 봉쇄 정책을 피지 않았습니까?
예.
우리나라는 지역적으로 그렇게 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게 한 가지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하루에 진단할 수 있는 물량, 키트나 시약이 충분하다는 거죠.
어허.
그만큼 의료 자원이 중국보다는 훨씬 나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또 전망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신 교수님, 저는 이 부분도 좀 궁금한 게, 물론 뭐 지나간 거라고 그냥 쉽게 넘겨짚을 게 아니라, 넘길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어디가 뭐가 잘못됐는지 지금이라도 알아야 된다면 31번 환자, 신천지교회 교인이 이 광범위한 이동동선이 중요했던 게 아니라 3번 환자가 지난번에 강남 한일관에서 식사를 하고 그게 지역사회 감염의 시작이었다라는 임상위원회에서는 이런 분석까지 하더라고요.
예, 그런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3번 환자는 저희 병원에 입원 치료를 받고 확진해서 완치되셨죠.
아, 그랬었죠. 예.
이 3번 환자가 5차 감염까지 지금 진행이 된 게 확인이 됐습니다. 실제로 3번 환자가 6번 환자와 함께 한일관에서 같이 식사를 했는데요. 안타까운 거는 이 6번 환자가 밀접 접촉자가 아닌 사람으로 분류가 되면서 확진이 늦었고 그러면서 6번 환자가 또 연쇄적으로 다른 감염자를 발생시켰다는 거죠.
예.
이러면서 매우 안타깝고 조기에 조금 더 우리가 잘 신중히 하지 하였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좀 아쉬움은 남습니다.
전문가시니까 돌이켜봤을 때 가장 뼈아팠던 부분, 뭔가 뭐 중국인 입국 금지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과잉 대응과 선제적 대응을 못했던 부분이 바로 이 시점이라고도 동의하시는 거예요?
예, 그 6번 환자의 그 밀접 접촉자에서 분류를 잘못한 것은 정부도 오류를 인정을 했습니다.
예.
그때부터는 접촉자의 분류를 밀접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아예 그냥 없애고 접촉자이면 14일 자가격리라는 원칙을 세웠죠. 이렇게 한 번의 오류가 꽤 파장이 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지만요. 앞으로가 더 중요한 것이죠.
대구 경북 저지선을 막지 못하면 3차 유행이 온다. 전문가들 지금 입을 모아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도훈 의원님, 이 주제 정리해 볼게요.
네.
지금 뭐 저를 비롯해서 여기 계신 분들이고 시청자분들도 이 코로나 사태로 꽤 많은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받고 있는데 지금 한 코로나 관련 업무라는 공무원이 글쎄요, 극단적인 선택까지 한 안타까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전주시 이제 공무원 분인데 총무과에서 일했으니까 아마 코로나 관련해서도 아마 총괄하는 역할을 맡았을 겁니다. 전주에 지난 20일에 두 번째 확진자가 나왔는데 그렇게 되니까 전주시에서 이제 행정력을 총 동원을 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신천지 신자 관련해서 사람을 파악하고 검역을 하는데 이제 총동원이 됐는데 총동원 되다 보니까 일이 좀 힘들었다고 집에서도 아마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11시가 넘어서 퇴근을 했는데 방에서 책을 읽던 아내분이 들어가 보니까 숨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은 정확한 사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부검을 실시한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공무원들도 굉장히 고생이 많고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이야 오죽하겠습니까만 서울 비롯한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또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 중에서도 굉장히 어떤 공포감이나 고립감 또는 외로움 이런 거를 호소하는 분이 굉장히 많고 서울대 병원에서도 정신의학과에 지금 오시는 환자분 가운데 30%는 최근에 코로나 문제 때문에 좀 증상이 악화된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되다 보니까 이게 나한테도 올 수도 있다 그런 공포감이 있고 또 그래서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어떤 고립감이나 외로움이 더 심해지고 또 지금 이제 각 방송사에서 특보를 많이 합니다만 그 특보를 보면서 어느 정도 또 정보가 많아질수록 또 느끼는 불안감도 커질 수가 있죠.
맞아요. 예.
그래서 집안에 우리가 공기가 안 좋을 때 가끔 환기를 하는 것처럼 우리 시민들도 너무 집안에만 고립돼 있지 말고 가끔씩은 이렇게 좀 기분 전환을 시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이분은 제가 정정하자면 과로사로 추정이 되고요. 극단적인 선택은 얼마 전에 있었던 한강에서 있던 사건입니다. 좀 바로 잡겠습니다.
글쎄요, 대구 경북 지역의 이 확산세를 막지 못하면 3차 유행까지 번질 수 있다. 하루 1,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늘면 그걸 3차 대유행으로 일컬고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 앞으로 문제는 앞으로일 겁니다. 이번 주제 여기서 정리하고요. 다음 주제 이제 정부의 대처를 하나하나 꼭꼭 살펴보겠습니다.